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pec deck fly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깨가 안 좋아서 약간 특이한 방식으로 pec fly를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영상을 찍어놨습니다. 보시죠. 자, 저는 우선 pec deck fly를 저렇게 약간 서서 몸을 decline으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 줍니다. 제가 어깨가 좀 안 좋아서 이제 어깨가 뒤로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몸을 앞으로 내밀어 주는 식으로 pec deck fly를 해요. 그 다음에 플라이와 프레스를 섞어서 합니다. 플라이 하듯이 한번 하고 프레스 하듯이 한번 하고 다시 플라이 하듯이 한번 하고 프레스 하듯이 한번 하고 저런 식으로 해줘요. 자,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pec deck fly를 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decline을 하듯이 저런 식으로 제가 제 몸의 각도를 만들어 줍니다. 그 이유는 그냥 <laughs> 저기 어깨가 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런 식으로 해요. 뭐 저만의 방식이기 때문에 해보고 괜찮으면 하시고 안 맞으면 하지 마세요. 이건 그냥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저게 절대 맞다 아니다 이건 아닙니다. 그냥 저만의 방법이에요. 안녕, 저는 유산소 중. <laughs>